자, 여기는 월세가 원룸인데 사십만 원이에요.
네. 사십? 사십은 좀 비싼 편이 아닌가?
좀 비싼 편이긴 해요.
네.
자, 일단은 제가 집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잠깐만요. 네, 참고로 웃긴 집 아니에요. 참고로 요거는 저희 채널에서 한번 보여줬던 건데 일반인한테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
응. 아, 그래요? 아.
자, 들어오시면 여기 신발 두는 곳이 좀 작기는 작아요.
네, 그렇네요.
어, 작기는 작고 주방도 조금 좁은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이제 자취인들이 제일 많이 선호하는 구조가 뭐냐면 주방 분리예요.
네. 네.
어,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주방이 분리돼 있잖아요. 근데 저기 방이랑 어, 분리돼 있잖아요.
아, 아, 분리는 돼 있네요. 아.
그거는 큰 장점이에요.
음.
음식 냄새가 안 올라오잖아요.
네. 근데 여기 뭐 설거지하고 밥하려면 신발을 신고 해야 돼요, 벗고 해야 돼요?
네.
<clears throat> 신발장이 없는데요?
어, 신발장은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네.
신발장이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자, 일단 방 한번 보시죠.
어, 네.
네. 자, 봐요. 제가 가성비 집이라고 했잖아요. 자, 들어가 보시죠.
고, 고시원 아니에요?
아, 구십 원이라뇨. 이걸 어떻게 고-, 어, 구십 원 같긴 한데.
<laughs> 응.
자, 봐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채널에서 이때까지 저희 채널 좀 보셨잖아요.
아, 응. 네.
저희 채널에서 보셨던 이상한 방 이런 거 아니잖아요.
어, 네. 괜찮아요.
여긴 가성비 쩐다니까.
가성비.
어, 가성비가 쩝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붙박이장 있죠.
어, 옷장도 있어요.
네, 옷장 있죠.
음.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냉장고.
냉장고도 있네.
에, 근데 냉, 에, 냉장고가 이제 방 안에 있기는 합니다.
크네요.
어, 그거는 조금 단점.
음.
음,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어컨도 이렇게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근데 단점이 있다면 여기 쇠창살 같이 돼 있잖아요. 어, 쇠창살 같이 돼 있어서 요게 조금 단점인데 일 층이라서, 어, 일 층이라서 저렇다는 거.
아.
어, 침대도 풀옵션이에요.
또 그렇네요.
근데 지금까지 솔직히 말해보세요. 이거 월세 사십이면 본인 계약해요?
<laughs> 솔직히 말해도 돼요?
네, 절대 계약 안 하죠.
안 할 것 같. 네.
근데 이제 시작이에요.
네?
이제 시작.
아.
편의점 자주 가요, 현정님?
편의점? 어, 술 사러 갈 때.
편의점에 갔을 때 뭘 살 때 원 플러스 원 좋아해요?
응. 응. 원 플러스 원이면 좋죠.
뭐 웬만하면 원 플러스 원이잖아. 근데 원룸도 원 플러스 원이라는 게 있어요.
네. 어, 그래요?
방을 하나를 계약하면 방을 하나 더 준다, 이런 개념이 있긴 해요.
응. 어? 네.
근데 일단은 화장실 한번 가볼래요? 여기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궁금하다.
어, 화장실이 깔끔하죠.
어? 깔끔한데요?
네, 깔끔한데, 어, 화장실 진짜 깔끔하죠.
응. 어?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어.
뭐야?
자, 일단 화장실.
뭐야?
화장실은 뭐 나름대로 깔끔하다.
네.
어, 깔끔하다.
음.
충분히 사용을 하고, 대신에 이제 단점이 있다면 좀 좁은 거, 요건 단점이다.
아.
자, 지금까지 솔직히 어때요? 그냥 사십칠 좀 비싸죠.
음, 네.
어, 저, 어, 저도 비싸다 생각해요.
아직은? 네.
왜냐면 어떻게 보면 고시원만한 크기인데 뭐 비싸.
음.
관리비 다 포함해서 사십이긴 해요. 보증금은 삼백이에요.
음.
자, 근데 이제 친구랑 살면 같이 살면 불편하잖아요.
음. 어? 음. 완전 불편하죠?
한 방에 산다고 생각해봐요. 특히 싫잖아요.
싫어요. 저는 좀.
근데 저 문 한번 열어봐요.
오!
하나 더 있어.
방이 하나 더 있어요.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이게 진짜 원 플러스 원이네요?
맞죠? 여기도 이렇게 옵션들이 다 있어요.
어, 맞네.
이제 여기는 사십인데 어떻게 보면 친구들끼리 살거나 연인들끼리 살기에는 괜찮다.
음. 음.
근데 이제 여기는 단점이 있다면 화장실에 이렇게 혹시라도 이제 내가 예, 소변을 보고 있어.
아, 네. 네.
근데 들어와.
네. 어, 어.
그 저쪽에서 들어와.
어, 맞네요.
그럼 이제 대참사가 벌어지는 거죠.
문, 아, 대, 대참사가 일어나겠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샤워를 하고 있다.
응. 응.
그건 친구가 들어와.
응.
그건 대참사가 나는 거지.
아.
그런 단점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방 두 개에 요새 원룸 한 개가 사십만 원씩 하거든.
응. 네.
근데 <laughs> 왜, 왜 표정이 왜 그래요?
아, 콧물, 콧물 나왔어요, 웃다가.
방 두 개에 월세 사십이면 또 싼 편이다.
그, 뭐, 그죠?
어, 싼 편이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책상 같은 건 다 있어요. 책상도 다 있고, 이제 저기는 책상이 없었잖아요.
응.
그래서 이제 여기는 공부할 사람들, 그리고 저기는 이제 누워서 잠만 잘 사람들, 요렇게 해서 둘이 N방에서 이십만 원만 내면 <laughs> 이런데 살 수 있다.
아. 음. <laughs>
그리고 본인 뒤에 봐요. 에어컨도 있잖아요. 이게 각 방별로 에어컨도 다 있으니까 장점이다.
아, 뭐. 응. 근데 이 전화기는 이제 옆방 친구랑 전화하는 전화기인가요?
음. 아니요, 저거는, 아, 맞아. 참고로 요 방 사람만 그 현관을 열어줄 수 있어요.
응. 아, 그 냉장고는 저 방에 있는 사람한테 쓸 수 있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단점이 있다면 이제 주방이, 주방이 공용인 거죠.
응.
어떻게 보면.
그렇네요.
어, 주방이 공용이고, 근데 이렇게 딱 생각해야 돼요.
응.
이제 결혼을 하든지 친구들끼리 살든지 하면 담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담당.
음, 요리 담당, 청소 담당.
어, 그래. 그치. 그 요리 담당은 냉장고 있는 방에 살고, 그리고 설거지나 이런 거 할 사람들은 뒷방에 살면 되는 거죠.
어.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신발장 어디냐고 물어봤잖아요.
음. 어, 네.
신발장은 여기 있어요.
네?
근데 신발장이,
밥 먹는데 옆에 음식하는데 옆에 신발장이 있다.
아, 맞아요. 그건 단점인데 진짜 큰 단점이 뭐냐면 신발이 두 개가 안 들어가요.
응. 네?
그래서 대구에는 이렇게 원 플러스 원이라는 개념의 방이 진짜 많아요.
음. 역시 후하네요, 인심이.
어, 인심이 후합니다, 대구가.
음, 인심이 후하네요.
그래서 혹시 그 현정님은 여기 살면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니요.